음식 이상형 언제 하냐고요? 해볼까요? 네, 준비해놨어요. 오졌죠? 이 시간에 해야 딱 좋잖아요. 그죠?
What time is it?
three twenty-eight A M.
하하, 맛있겠다. <laughs> 채팅창을 위로 올리고.
Ha ha ha, I'm already laughing.
벌써 웃기다고요? 아니! 아, 시, 아, 웃기 싫어요. 어, 어, 아, 뭐야? 아, 어, 짜증나! 왜 웃기지? 닭닭 아니냐고? 닭꼬치랑 미소라멘? 미소라멘은 이제 된장이잖아요, 미소가. 그죠? 라멘은 라멘이잖아요. 약간 근데 기름지잖아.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아, 전 닭꼬치. 애플파이 양념치킨? 뭐야 이거? 양념치킨. 닭고기 계란덮밥과 갈치구이. 갈치구이? 갈치는 비싸. 언니 갈치. 완전 갈치. 왜? 야, 오야코동은 밥까지 있잖아요. 오야코동은 지금 닭고기 계란 덮밥이 세 개가 있는데? 근데 갈치는 갈치만 있잖아요. 햇반 뜯어야 되잖아요. 어, 왜 갈치인데요? 진지하게 닭이 짱 아닌가요? 아, 이거 채팅창을 키워야 편집을 하군. 아, 이거 아니, 이럴 거야? 뭐 하는 거야? 채팅창 정신 안 차려? 아니! 잘못 선택했어! 어, 잘못 선택했는데? 아, 이건 운명이야, 근데. 뭐 어쩔 수 없어. 케밥과 베이지 떡? 이래가지고 또 케밥 선택되는 거 아니냐? 아, 씨. 아니! 아, 봐. 아, 어이가 없네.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편집가 안 나와. 아, 아, 안 보이잖아, 화면이! 여기 이렇게. 정말 끔찍하죠. 아, 오. 하, 충무김밥 나가라고. 개빡치네. <laughs> 충무김밥. 쫄면 기름 떡볶이? 기름 떡볶이? 예전에 내 애인이 해줬어. 그때 한창 페이스북에 막 이런 레시피가 나돌았어. 나는 페이스북 안 하거든요? 근데 걔가 아주 페이스북에 미쳐있... 아, 미치진 않았고 페이스북 중독, 아니 페이스북을 애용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기름 떡볶이 레시피를 알아와서 기름 떡볶이를 해줬었거든요. 어, 맛있었어. 쫄면은 급식에서 나오면 좋아했죠. 안 먹은 지 좀 오래됐죠. 급식을 먹은 게 몇십 년 전이니까. 기름 떡볶이는 기름져서 싫어요. 헉, 진짜 잔인하다. 기름 떡볶이의 정체성을 너무 부정하는 거 아니야? 거의 알간지가 알간지라 싫어요 급인데? 불쌍한 기름 떡볶이 내가 선택해줘야겠다. 타코야끼, 해물찜. 나 타코야끼 싫어요. <laughs> 화가 많네. 어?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아, 근데 어차피 버섯 들깨탕 할라 했어. 어. 음, 등갈비 김치찜과 연포탕. 저는 이제 해물을 좋아해요. 이런 거 싫어해요. 막 김치, 고기, 찜. 어우, 싫어. 로스트 비프와 버터 오징어 구이. 로스트 비프. 이유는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겠군요.
만두랑 <laughs> 김치찌개 둘 다 싫어. 그래서 어떻게 내가 싫어하는 것만 이렇게 골라놨지? 하지만 만두는 싫어. 김치찌개는 그냥 그래. 그냥 김치찌개. 빈대떡과 두부전골? <gasps> 두부전골? 아 근데 두부전골 좀 반칙이네. 보면 버섯도 있어요. 야 근데 이거 두부전골인데 유부도 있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Tofu skin is tofu.
유부도 두부인데 재료가 똑같을 뿐 조리가 다르잖아요. 그렇게 치면은 뭐 빈대떡은 빈대, 어? 빈대떡을 녹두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죠? 빈대도 콩 아니에요? 같은 콩류니까 이제 두부랑 똑같은 거잖아. 두부나 유부나 빈대떡이나 다 이제 한 뿌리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이건 반칙이라는 거죠. 두부나 유부나는 아니라는 거지. 왜냐면 똑같은 재료도 조리 방법이 달라서 두부 유부인데 그러면 두부 두부로 해. <laughs> 두부초밥 이렇게 하란 말이야. 근데 아니잖아. 유부초밥이잖아. 반칙이라는 거죠. 하지만 저는 두부전골로 가겠습니다. 아니야. 반칙을 즐기기 때문에. 음, 육개장과 감바스. 어, 전 이런 거 싫어해요. <laughs> 육개장? 어, 싫어요. 감바스? 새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둘 다 끌리지 않아요. 하지만 육개장을 먹으면 속이 약간 더부룩해. 감바스는 괜찮으니까 감바스로 할게. 김치찌개와 베이징덕. 이거는 그냥 베이징덕이에요. 왜냐? 김치찌개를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충무김밥과 기름떡볶이. 그 업계 종사자 여러분들께 좀 죄송하지만 충무김밥은 자꾸 본전 생각하게 되고 이걸 집에서 만들었으면 <laughs> 이런 생각이 계속 들기 때문에 기름떡볶이로 가겠습니다. 버섯 들깨탕과 두부전골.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부전골에는 버섯이 있어요. <laughs> 보이시죠? 근데 버섯 들깨탕에는 두부가 없어요. 네. 두부전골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부도 있어요. 유부, 두부, 버섯. 버섯 들깨탕은 버섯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두부전골로 갈게요. 두부전골. 치킨 마요 덮밥과 오야코동. 이것도 닭고기 계란 덮밥이잖아요. 이거 마케팅의 차이거든요, 결국. 그래서 오야코동 치킨 마요 다 <laughs> 외국어잖아요. 그래서 덮밥이 한국어니까 한국어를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포탕이랑 감바스. 이거 연포탕이에요. 왜냐 감바스는 그냥 사이드 메뉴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음, 감바스? 어, 어 그래? 이런 느낌? 근데 연포탕은 어, 어 왔어? 이런 느낌. <laughs> 감바스는 어 안녕하세요 이러면 어 이런 느낌이고, 연포탕은 안녕하세요 하면 헉, 안녕하세요 이런 느낌의 연포탕으로 하겠습니다. 음, 편육과 해물찜. 편육은 선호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 재료를 봤기 때문에 이거 돼지 머리잖아요. 떠올라요. 그래서 해물찜을 할게요. <laughs> 닭꼬치랑 양념치킨. 닭꼬치가 너무 비싸요. <laughs> 양에 비해. 이거 내 돈으로 사 먹는 건가? 아니면 누가 사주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되겠는데. <laughs> 사주면은 닭꼬치. 사주는 거면 닭꼬치로 할게요. 먹을 때 말고 그냥 더 좋아하는 걸 골라. 아니 그냥 둘 다 그런데? 대면대면해요. 무슨 차이예요? 닭꼬치 비싸잖아요. 내 돈 주고 사 먹는 거면 양념치킨 먹겠다. 돈은 오지게 많다는 전제? 아, 돈이 오지게 많아? 그럼 닭꼬치. 닭꼬치가 좋아. 로스트 비프랑 순대국밥? 나는 이런 국물류를 좋아하지 않아. 뭔지 알지? 약간 국물류? 선호하지 않아요. 하...
Why? Soups are cost effective.
왜냐고? 선호하지 않으니까. <coughs> 어, 아, 나는 이런 국물류를 좋아하지 않아. 하, 이 운명이다 이건. <laughs> 나 잘못 눌렀어.
치킨 마요 덮밥, 베이징 덕. 이건 뭐야? 치킨 마요 덮밥. 밥이잖아, 우선. 순대국밥, 기름 떡볶이. 아, 기름 떡볶이? 순대국밥. 둘 다 좋아하지 않아. 그냥 그래, 둘 다. 그냥 누구세요야. 친구가 이거 둘 중에 먹으러 가자 한다? 그러면 그냥 집에 갈게 하고 싶어요. 야, 우리 오늘 기름 떡볶이랑 순대국밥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먹어야 되려면 음, 집에 갈게. 아, 그래도 순대국밥이 낫다. 순대국밥은 뭐 맛의 스펙트럼이 넓잖아. 맛있을 수도 있잖아, 엄청. 근데 기름 떡볶이는 그냥 뭐, 뭐 닭꼬치랑 해물찜. 해물찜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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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어, 해물찜. 아, 닭꼬치인가?
이 미련한 것아!
하, 모르겠다. 이미 지나갔어. 자, 여기서 쓰인 표현.
Water under the bridge.
두부전골, 연포탕. 연포탕이지. 왜냐? 우선 두부전골은 두부야. 연포탕은 낙지잖아. 그러니까 치킨 마요덮밥이랑 순대국밥? 근데 치킨 마요덮밥은 좀 급식 느낌이야. 아, 뭔가? 뭔가 가벼운 느낌. 근데 순대국밥은 좀 뭔가 그래도 밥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아, 순대국밥 여기까지 올라올 게 아닌데? 순대국밥으로. 아, 근데 제가 국물을 안 좋아하는데? 아, 어, 짜증나! 이거 왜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제가 스킨을 좀 뿌리고 올게요. 잠시만요. 마음의 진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우, 씨. 스킨. 아, 샤워하고 스킨을 안 발라가지고. 치킨 마요덮밥이야, 순대국밥? 아, 둘 다 먹기 싫은데? 이거 원래 뭐가 더 먹기 싫은지 고르는 건가? <laughs> 뭘 먹으면 더 행복할까? 상상해봐야겠어. 치킨 마요. 순대국밥? 근데 치킨 마요집 유명한 집 있어? 없어. 근데 순대국밥집 유명한 집 있잖아. 한솥이 유명해. 한솥만 유명하잖아. 순대국밥은 막 유명한 집 많잖아. 막 줄 서서 먹고. 한솥 줄 서서 <laughs> 치킨 마요 먹어? 아니잖아. 소개팅남이랑 먹는다는 가정하에? 그런 가정을 왜 해야 돼? <laughs> 소개팅남이랑? 몰라. 햇반, 컵밥, 치킨 마요 맛있다고요. 한 삼 일 정도 굶었다? 하... 아니 근데 우선 치킨 마요는 내가 상상하는 용기가 플라스틱이야. 그 순대국밥은 뚝배기라고. 그럼 뚝배기가 낫잖아. 밥같이 먹어야지. 해물찜이랑 연포탕? 그 내가 좋아하는 음식 왜 안 나와? 어이가 없네. 원래 이거 막 아무 감정도 안 드는 건가? 헉, 맛있겠다 뭐 이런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아무 감정도 없는데 지금? 아니! 아니 진짜 인간적으로 여기 누르면은 클릭 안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사진만? 뭐 여기를 누르는데 클릭이 돼. 연포탕 뭐야? 연포탕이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뭐야, 나 연포탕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뭐야? 뭐야? 언니 표정이 보인다. <laughs> 뭐야? 우리 방금 뭐 했지? 이게 무슨 결말이야? <laughs> 난 연포탕이 뭔지도 몰라. 엉망진창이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Bald favoritism.
뭐야 이게? 언니 사실 국물 요리 좋아하지? 아, 나 국물 요리 진짜 안 좋아한다니까? 아니 나는 먹으면 뜨거워지는 게 싫어. 더부룩하다 해야 되나? 속이? 가벼운 게 좋아요. 가볍게 먹는 거. 오이김밥 이런 거.
Alganziani only likes cold foods.
응, 차가운 거. 음식은 대부분 뜨겁지 않아? 와, 진짜 음식을 모르네. 음식은 대부분 뜨겁지 않아? 일로 와봐.
도망칠 방법은 없습니다. 끝났습니다.